제가 그 구입하기 한 몇 달 전부터 중국 회사 제품들 있잖아요. 비슷한 컨셉에. 그걸 계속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소리는 좋다고는 하는데 안 예쁘고 무겁고 크고 그래서 구매를 안 하고 있었어요. 고민만 하고. 근데 이렇게 뭐 동호회 활동하다가 Astell&Kern 스펙을 보고 디자인 보고 하니까 전혀 그거에 뒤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작고 이쁘고 가격도 오히려 더 싸고 그래서 뭐 바로 <laughs> 사게 됐습니다. 오, 이 사이즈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일단 제일 먼저 했고요. 번들로 들어있잖아요, 음악이 몇 개. 그걸 듣고 나니까 딴 것들은 듣기 <laughs> 싫어지고, 이거를 구매했을 때 좋았던 거는 제가 집에서 듣는 피씨파이를 구성하려고 뭐 앰프랑 뭐 헤드폰이랑 그리고 뭐 컴퓨터랑 연결해주는 디에이씨까지 해서 몇백만 원이 들었는데, 꼭 거기에 뭐 음색이 다를 뿐이지 음질이 다르다고 더 낫다고는 그렇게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바로 앰프 연결될 필요 없이 고임피던스 헤드폰이 구동이 돼서 바꿔 듣는 <laughs> 재미가 있더라고요. 앰프로 듣는 거랑 바로 에스-, 아스텔앤컨으로 듣는 거랑 뭐 비교하면서 듣는 재미도 있고, 스튜디오에서 듣는 느낌? 뭐 엠피쓰리를 들을 때는 되게 좁은, 좁으면서 여러 단계를 거쳤다는 느낌이 들어요. 제가 뭐 그게 느낌상일 수도 있지만 그것만 들었을 때는 몰랐는데 아스텔앤컨으로 mqs로 들으니까 아, 그게 몇 단계를 거쳤던 음악, 음이었구나라는 거를 그때 느끼게 되더라고요. 좀 더 하나하나가 잘 느껴지고 정위감도 좋고 공간감도, 그건 제 느낌일지 모르겠지만 공간감도 좋게 느껴지고, 어, 더 음의 깊이가 다르게 생각해요. 음악을 좋아해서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다 그냥 이거를 한번 경험이라도 해봤으면 좋겠다, 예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거 사고서 며칠 안 돼서 친구랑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는데 테이블에 주머니에서 어쩌다가 아스텔앤컨을 테이블에 이렇게 놨어요. 근데 옆에 계시던 분들이 그걸 보고서 아, 이거 새로 나온 거 아이리버에서 나온 거 그거 아니냐고, 음질 좋다는 거 한번 들어봐도 되겠냐고. 그래서 아니 들어보시라고 해서 빌려드렸어요. 거기서 한 오 분 들으시고는 <laughs> 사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뭐 들어보시면은 사게 되실 확률이 클 겁니다. <laughs> 이거 작은 Astell&Kern 하나만으로 고가의 장비를 백 퍼센트 다 구동할 수 있다라는 게 Astell&Kern의 가장 큰 활용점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쓰고 계시는 이어폰을 그냥 일반 엠피쓰리 플레이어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쓰시는 거는 가지고 계신 이어폰이나 헤드폰에 대한 모욕입니다. <laughs> 그 비싸게 주고 사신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백 퍼센트 다 끌어내시려면은 좋은 디바이스를 사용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